매슬로우라는 심리학자는 인본주의 심리학의 창시자라고 나와 있죠. 정신적인 대부라고까지 되어 있는데, 매슬로우는 우리가 맨 처음에 성격 심리학에서 배운 정신분석적인 입장, 결정론적인 입장이죠. 인간은 본능에 영향을 받고 그게 무의식에 들어가서, 여러분 지금 강의 들으면서 내 심장이 있는 걸 의식하는 사람 없죠. 왜냐하면 심장에 고장이 나지 않는 한은 알아서 뛰어주니까, 그죠? 생리적인 것도 무의식이 있지만 마음에도 무의식이 있다는 거 우리가 누누이 학습을 해왔죠. 아들러는 무의식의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다, 또 이렇게 봤고, 그래서 그거를 결정론적 입장이라고 하는데, 또 행동주의는 기계론적인 입장. 왜 기계라는 말을 썼냐면은 인간은, 그죠? 강화, 보상받는 행동, 그죠? 보상받는 행동을 더 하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학습을 한다, 이렇게 봤던 입장인데, 이런 거에서 매슬로우는 입장을 달리해서 주로 건강한 사람들의 성격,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은 대개 자기가 어린 시절에 불우한 경험을 통해서, 그죠? 나를 이해하고 사람을 이해하다 보니까 심리학자가 된 사람이 많은데, 매슬로우 같은 사람도 역시 그런 축에 들지만, 그죠? 프로이드 정신분석 그런 이론에 비해서 건강한 사람들의 성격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건강한 걸 이해해야 병리적인 거, 그러니까 뭐 정신과적인 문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보통 여러분 사람 볼 때 뭐를 평가하세요? 그 사람의 단점을 먼저 본다. 단점을 알고 경계를 해야 된다. 이런 사람도 있고, 일단은 좋은 점을 믿다 보면은 더, 그죠? 관계가 좋아진다. 이렇게 장점을 보는 사람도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심리학자도 이렇게 건강한 걸 먼저 보는 게 바로 매슬로우의 인본주의의 특징입니다. 인본주의 심리학. 그래서 매슬로우는 개개인이 나만의 고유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만이 알 수 있는. 여러분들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내가 무슨 지금 기가 죽어 있는데 사실 남들이 모르지만 나는 여건만 조금 되면은 내 꿈을 피울 수 있는 그 잠재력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성장시키고 완성시키는 본능적인 욕구. 그러니까 프로이드처럼 뭐 이렇게 구강기, 항문기 뭐 그런 뭐 그죠? 그런 욕구, 성적인 욕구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매슬로우는 이렇게 나를 발전시키려고 하는 것도 본능의 욕구이다. 건강한 걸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균형을 유지하거나, 그죠? 또는 좌절을 피하는 거. 그러니까 인간이 뭔가 균형 맞추기 위해서 또는 좌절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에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성장. 그죠? 여러분들이 뭐 당장, 그죠? 월급 쪽에서 학점은행제 듣고 이렇게 뭔가 그죠? 삶에서 내가 좌절하지 않기 위해서 학점은행제를 듣는 사람하고 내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듣는 거랑 다르겠죠. 똑같은 걸 하더라도 내가 그죠? 뭔가 이렇게 그냥 바란스를 맞춘다 이 정도가 아니고 내가 좌절을 하지 않기 위해서 기죽지 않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성장에 관심이 있는 거. 이게 바로 인본주의입니다.